네, 그럼 마지막 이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입니다. 이천삼십 년 미래차 세계 일 등 목표. 정부가 본격적인 미래차 시대를 위해 구체적인 비전과 전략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등 이 친환경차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자율주행차 시대를 앞당기기 위해 민간에서 육십조 원 투자를 유치하기로 했습니다. 역시 산업부 윤지혜 기자와 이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기자, 먼저 정부가 오늘 발표한 이 범정부 차원의 미래차 산업 발전 전략 내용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오늘 정부 발표는 자율주행차에 특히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토교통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와 기획재정부 등 모든 주요 부처가 함께 모여서 대책을 내놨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현대차 남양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삼십 년까지 미래차 경쟁력 일 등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미래차 분야에 앞으로 십 년간 육십조 원을 투자하여 세계를 선도할 핵심 기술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정부도 미래차 부품 소재 기술 개발과 실증에 이조 이천억 원을 투자하여 기업의 혁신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윤 기자, 미래차 이번 정부가 발표한 이 투자 전략, 아무래도 미래차 생태계로 전환을 좀 빨리 해야 된다, 이런 판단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경쟁국과 비교하면 우리나라가 대비가 다소 늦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세계 완성차 회사들은 이미 수백조 원에 달하는 자율주행 연구개발 투자를 준비하고 있고 선제적인 인력 조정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각 정부 차원에서 인프라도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자율주행의 핵심은 이 통신 등 아이씨티인데 전문가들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이 아이씨티 기술력이 매우 뛰어나죠. 때문에 전 세계 어디와 비교해도 이 어떤 이점을 갖고 있고 이 자율주행이 상용화되기에도 인프라 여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잠재력에 비해서 자율주행 기술 자체만 놓고 보면 십 위권 밖으로 이 전 세계 경쟁 국가 비교해서 뒤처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뭐 큰 방향은 좀 짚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 전략을 내놨는지 하나하나 좀 짚어볼까요?
네, 우선 앞서 언급한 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민간에서 총 육십조 원 투자를 유치를 하고요. 현대차그룹에서 사십조 원 연구개발과 자본 투자를 집행할 예정이고 나머지 이십조 원은 현대차를 비롯한 다른 업체도 함께 참여를 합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완전 자율주행을 위한 성능 검증과 각종 보험, 운전자 의무 등 이런 제도를 도입하고 또 사 대 인프라로 불리는 통신시설과 정밀지도와 교통관제 도로 등의 여건을 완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 하늘을 나는 비행차라고 불리는 플라잉카도 실용화를 해서 단계적으로 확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도 오늘 정부 대책에 맞춰서 양해각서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모빌리티 스타트업에는 차량 관련한 데이터를 제공하기로 했고요. 중소와 중견기업에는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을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또 이 친환경차 지원 관련 대책은 어떤 내용이 좀 나왔습니까?
네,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 차종에서 친환경차를 출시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수소 충전소와 전기 충전기 대수를 늘려서 이천삼십 년이면은 이 수소 충전소가 주요 도시에서 이십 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로 했고요. 국내 보급을 확대하려면 구매로 이어져야 하는데, 어, 이 소비자가 친환경차 구매 시 지원되는 개별 소비세와 취득세 인하 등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아, 이를 바탕으로 정부는 십 년 뒤면 친환경차의 판매 비중이 전체의 삼분의 일로 열세 배가량 확대를 할 것이다, 이런 목표까지 내놨습니다.
네, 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